크림 시금치 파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크림 시금치 파스타고 이게 뜯어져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저번 양고기 먹방 하다가 성냥을 뺏었어서 뜯어져 있고요. 여기서 뺀 건 딱 성냥밖에 없어요. 성냥. 지금 뜯었다 치고 뜯었다 치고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한국까마귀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봉투는 버리고 한번 봅시다. 일단은 뭐 숟가락이 있네. 숟가락은 그럼 빼고, 자, 발열팩 있고요. 크라케 똑같이 있고, 그리고 초콜릿 프로틴 드링크, 단백질, 초콜릿 맛 단백질 쉐이크 파우더 있고요. 자, 메인 식사가 뭐야? 얘는 프레첼인데 과자인가? 프레첼이라고 적혀 있어요. 프레첼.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어우, 땅콩버터 또 있습니다. 땅콩버터, 피넛 버터. 그리고 발열팩, 초콜릿향 에너지바, 초콜릿향 에너지바가 있습니다. 초콜릿향 에너지바. 메인 식사가 이거네요. 딱 봐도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말캉말캉한 메인 식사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부터 한번 데워볼게요. 자, 예전에 실수했었죠? Do not overroll, 여기를 넘지 말아라. 물을 아주 조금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음식을 넣습니다. 자, 음식을 넣어요. 음식을 파우치 옆에 딱 끼게. 자, 이게 발열팩이 지금 여기 있고 뒤에 음식, 그리고 물을 넘지 않게 아주 조금만. 이번엔 정말 실수하지 않고 넣겠습니다. 조금만. 네, 조금 넣은 것 같아요. 아무튼 조금 넣은 것 같긴 한데, 자, 물 조금 넣었습니다. 자, 얘는 접어서 종이백이죠. 이제 잡고 먹을 수도 있고 뭐 세워놓을 때 쓰는 종이팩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꽤 오래 걸려요. 히터가 어느 쪽이지? 이쪽이네. 아직 따뜻한 기미도 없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대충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세워놨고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이건 이제 여기서 성냥을 뺐었는데 저번이랑 구성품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설탕하고 물티슈하고 소금하고 냅킨, 미국 냅킨하고 커피 프림, 커피 프림이고요. 얘는 커피예요. 커피하고 프림. 계피맛 껌이었는데 일단은 빼놓고, 오, 일단은 얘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프레첼인데 한번 뜯어봅시다.
우리나라로 치면 방부제 들어있고, 우리나라로 치면 그 감자 막대기 과자 이렇게 생겼어요. 막대기 과자처럼 생겼어요. 참깨 스틱, 그래 참깨 스틱. 맛은 자, 에너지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벌레반데 이거. <laughs> 에너지바 초콜릿 향이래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향은 일단 초콜릿 향이고요. 안에 뭐 이렇게 안에 초콜릿 향이고 안에 견과류 같은 게 막 들어있는데, 아, 냅킨 써야지. 여기서 준 냅킨 써야지. 그렇지. 냅킨 딱 이렇게 냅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말랑말랑하고요. 찢으니까 약간 빵처럼 그 초콜릿 그 빵 뭐야? 아무튼 그것처럼 일단 쫀득쫀득하고요. 아, 브라우니 향하고 비슷해요. 일단 초콜릿 빵보다 쫄깃쫄깃하고 초콜릿 빵보다는 찰져요. 아무래도 그 자유시간 양갱처럼
Knock knock.
저거 엄청 추운 날 때 먹으면 딱딱해서 이빨 다 나가는데.
추운 날 때 먹으면 추우면 딱딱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초콜릿 맛이 나네. 그래도 초콜릿 맛이 나요. 그래, 맛있어. 먹을만 한데 열량은 높겠다. 막 견과류 맛은 아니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자유시간? 자유시간 비슷한 것 같아요. 어째 저번보다 메뉴가 좀 적은 것 같다. 뭐 땅콩버터는 뭐 저번에도 한번 뜯어봤었지만, 정말 그 땅콩을 압축해서 땅콩버터, 땅콩버터 말아서, 이 땅의 기운, 이 땅의 기운, 아우, 땅의 기운이 아주 그냥 입안에 가득 퍼집니다. 땅의 기운이. 이번에 좀 어째 시원찮다? 핫소스 있고, 핫소스는 왜 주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 보면 겁나 딱딱해요 진짜. 겁나 딱딱한데, 물론 구부리면 구울 수 있는데 뜯는 순간 들어보세요. 들렸나? 바람 빠진 소리 들려요. 얼마나 압축을 해놓으면은, 압축을 얼마나 해놨으면 바람 빠진 소리가 납니다. 크래커.
Inversion. Inversion. 이 퍽퍽한, 어우, 뻑뻑해. 어우, 쟤 미지근하다. 탄내나. 미지근해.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아요. 지금 한 5분 됐거든요? 5분 넘었는데. 아니, 어째 뭐 먹을 게 없냐. 저번에는 딸기잼도 있고 포도잼도 있었는데 이거 빼먹은 거 아니야 이거?
Knock knock.
MRE 웃으면서 먹어주세요.
MR이 웃으면서 먹어주세요. 선생님 5,000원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오늘 택배 받으신 분들 있으시죠? 맛 궁금하신가요? 그대로 그냥 택배 박스 뜯어가지고 한번 씹어 먹어보세요. 먹진 마시고 이제 씹은 다음에 이것이 바로 커머스 물류 맛인가? 이건 옥천 허브 맛. 이건 곤지암 허브 맛.
Knock knock.
미군 팁 메인밀은 핫팩에 미리 물 넣고 이리저리 적셔주면서 예열해준 다음에 넣는 게 효과적.
핫팩에 미리 물 넣고 이리저리 적셔주면서 그래야 된다고? 근데 제가 보기에 오늘도 따뜻하게 먹긴 틀렸고요. 핫소스에 버뮤다 옥천 허브 맛. CJ 대한통운이잖아. 택배 박스가 좀 땅에 묻혀 있어서 나 땅의 기운이 느껴지네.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평생 이거만 먹고 싶. 자, 초콜릿 프로틴 드링크 파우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퍼백이 있어요. 지퍼백인 것 같거든요, 여기 이 부분이. 뜯어볼게요.
지퍼백이에요. 오우, 안에 초콜릿 가루. 그냥 제티 가루처럼. 냄새는 아마 이게 단순히 코코아가 아니라 이제 프로틴 드링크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느낌일 것 같아요. 안에 초콜릿 가루 들어있어요. 안에 초콜릿 가루. 자, 찬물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뭐 물을 여기다가 채우라고 이제 선이 그어져 있는 것 같은데 찬물입니다. 조금만 덜 넣을게요. 왜냐면 싱거울 것 같아요. 조금만 덜 넣을게요. 찬물이에요. 찬물이라 다 잘 녹을란가 모르겠네. 근데 그럼 군인들 그 운동해야 되는데 그거 전쟁 났다고 이거 파우더 못 먹으면은 이거 근손실 난다고 이거. 아, 그 총 한번 갈겨 준 다음에 한번 전투하고 온 다음에 탁 그리고 초콜릿 프로틴 드링크 파우더 바로 딱 타가지고 한 잔 해버리면 그냥 근손실 바로 추가. 근손실 응? 채워주지? 손실 난 거? 어우, 메리. 어우, 꾸덕꾸덕한 초콜릿 쉐이크 됐어요. 자, 한번 따라 볼게요. 어우, 엄청 꾸덕꾸덕해. 너무 진해. 어? 맛있는데? 너무 진한데 근데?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 알만한 그 초콜릿 맛. 근데 좀 생각보다 진하네요. 저 엄청 묽을 줄 알았거든요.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우유에다 타 먹었으면 더 맛있을 때. 제티 맛이에요. 네, 제티 맛이에요. 어? 냄새가 나쁘지 않은데? 에이, 안 뜯어지네. 어? 뭐지? 생각보다 이 몸에 좋은 듯한 비주얼은? 아, 이거 면, 금연이네. 이거 또 금연이네. 이게 전에 먹었던 그 닭가슴살 닭고기 그 밑 야채 스프 그 파스타의 그 납작한 파스타면 비주얼 개 극혐. 어우 쉣. 무슨 시래기 죽도 아니고. 어우 쉣. 어우 Jesus. 어우. 어우 어우 씨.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돼요. 자, 여기 낮에 드렸던 숟가락입니다. 어우, 정말 튼튼하게 생겼군요. 자, 오늘은 시금치 액체 괴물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안녕 슬라임 친구들. 일단은 시금치가 굉장히 뭐 잘게 갈려 있고 면 납작하게 되어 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식사. 유통기한이 지났나? 이게 파스타 면은 뭐 납작하니까 그렇다 치고 불었다 치고 밭에서 시금치를 뜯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넣은 느낌이에요. 약간 흙향이 나요. <laughs> 흙내나. 아, 집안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아, 집이 너무 건조해서, 아, 요즘 집이 좀 건조하네. 아, 기침이 자꾸 나오고 그래. 나 이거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파스타 면 삶아가지고 소스 좀 넣고 밭에다가 땅바닥에 있는 아무 풀떼기나 뜯어가지고 그냥 넣어서 삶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맛없다. 진짜 전쟁은 절대 일어나서 안 됩니다, 여러분. 같이 먹어도 맛없어. 저번 거는 약간 싱거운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먹으면 먹을수록 그 흙내가 올라와. 아, 왜 미국 애들이 시금치 괴물을 싫어하는지 알 것 같아. 저 원래 야채 잘 먹거든요. 채소. 너무 맛없어. 진짜 길 가는 누구한테 물어봐 맛없다 할 거예요, 정말로. 진짜 아무리 배고파도 맛없을 것 같은데 진짜로. 크리미 시금치 파스타. 어우. 어우. 어우, 택배 박스. 싱거워서 그러나? 소금을 좀 뿌려. 오! 맛없이 짜 이제. 자, 오늘의 14번 메뉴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